9장 저녁 때에 그 두 전사가 소돔에 이르매 마침 롯이 소돔 성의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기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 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밖으로 나가 남의 문을 이르되 청하니 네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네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너희가 죽을 때도 그들이 행하고 이 사람들은 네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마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결혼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라 하는도다. 보시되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서 무리를 대수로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치느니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어디 있느냐. 네 사위나 처녀나 성 중에 네게 속한 자들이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의 뛰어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시하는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의 결혼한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셨으니 내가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옵소서. 내가 도망하며 산에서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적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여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에도 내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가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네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거주하는 백성의 땅에 난 것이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으며 가서 이르되 소돔과 고모라가 온 지역을 향하며 눈을 들어 연기를 연기 가마의 왕같이 치우심을 보았더라. 롯을 그 엎어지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이튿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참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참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네가 우리 아버지와 동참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